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 물리화학 수업 열역학 설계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삼 조 이우영입니다. 지금부터 열역학을 이용한 에어컨 설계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설계의 목적을 알려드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조가 또 다른 설계 가정을 세웠습니다. 또한 설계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론에 관하여 설명하고 설계 결과를 계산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를 통해 생각할 수 있는 점과 오차 원인을 물리화학적으로 고찰하여 보았습니다. 설계 목적입니다. 저희는 물 등의 기화열을 이용하여 실내 여름철 실내 온도를 삼 도 낮출 수 있는 에어컨을 설계해 보았습니다. 설계의 제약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 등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액체의 기화열을 이용해서 온도를 낮출 것입니다. 실내 공간은 면적 이십 제곱미터이며 층고는 이 점 오 미터로 설정하였습니다. 실외 온도는 삼십 도씨이며 에어컨 가동 전의 실내 온도는 이십팔 도로 설정하였습니다. 에어, 마지막으로 에어컨 가동 전의 실내 습도는 칠십 퍼센트이며 에어컨 가동으로 인하여 습도가 증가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에어컨 설계에 있어 필요한 추가적인 조건을 가정하였습니다. 우선 저희 조는 냉매를 에탄올로 설정하였습니다. 에어컨의 냉매의 경우 낮은 온도에서 증발해야 하며 압력과 온도 변화에 반응해 기체와 액체를 쉽게 오갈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에탄올의 증발 잠열이 대체로 큰 값을 가져 적은 양으로도 온도를 낮추는 데 용이하다고 생각하여 에탄올을 냉매로 설정하였습니다. 방의 구조는 가로 사 미터, 세로 오 미터, 층고 이 점 오 미터로 설명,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방을 둘러싸고 있는 외벽의 재료는 콘크리트 벽이며 이 콘크리트 벽의 두께는 영 점 이 미터로 추가 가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컨 구조에 관하여 가-, 가정하여 보았습니다. 우리, 저희 조가 가정한 에어컨에 대한 구조는 천장 매립형 구조입니다. 이와 같이 설정한 이유는 에어컨 자체의 부피로 인해 냉방 시 방 내부 기체의 부피와 질량이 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천장 매립형 구조를 선택하였습니다.
설계에 필요한 이론입니다. 에어컨을 설계할 때 열 계산에 있어 고려해야 할 점입니다. 우선은 방 내부 공기의 온도를 삼 도 낮출 때 공기가 빼앗겨야 하는 열량을 계산했습니다. 방 외부로부터 콘크리트 벽을 통해 들어오는 열량을 계산했습니다. 이를 계산하기 위해 열 전도율과 열 관류율을 개념을 도입하였습니다. 우선 열 전도율이란 열 전달을 나타내는 물질의 고유한 성질입니다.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켈빈이며 이는 단면적과 길이 그리고 온도차와 관련되어 결정됩니다. 그 다음 열 관류율입니다. 고체 벽 양쪽의 기체나 액체의 온도가 다를 때 고체 벽을 통해서 고온 측에서 저온, 저온 측으로 열이 흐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열이 얼마나 전달되는지 나타내는 개념이 바로 열 관류율입니다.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제곱 켈빈입니다. 열 전도율을 고체 벽 두께로 나누어 열 관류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떠한 재료의 두께가 일 미터이면 열 관류율은 열 전도율과 같게 됩니다. 본 설계에서는 콘크리트 재질의 벽 두께 벽 영 점 이 미터 내외로 외부 공기와 실내 공기 간의 온도차로 인한 열량을 계산하기 위해 이 두 개념을 도입하였습니다. 에탄올 냉매가 기체로 증발할 때의 증발 잠열을 고려해 줘야 합니다. 또한 에어컨 내부에서 에탄올 냉매가 압축기, 응축기, 팽창 밸브, 증발기 등의 과정을 거치고 관을 통해 이동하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거칠 때 열 손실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로 인한 온도 증가를 막고 이십오 도씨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열량을 계산하여 에탄올 냉매의 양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계산 과정입니다. 우선 공기의 냉방부터 계산해 보았습니다. 방 안의 공기를 삼 도 낮추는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공기의 열량에 공기의 무게를 곱하고 온도 변화를 곱해주어서 총 삼 도 낮추는데 백칠십육 점 육팔 킬로줄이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방 외부에서 콘크리트 벽을 통해 방 안에 흡수되는 시간에 따른 열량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콘크리트의 열 관류율에 면적을 곱하고 외부 온도 삼십 도와 내부 온도 이십오 도의 차이인 오 도를 곱해주어 총 삼 점 사 킬로줄 per sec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에탄올의 증발 잠열은 팔십삼, 팔백삼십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입니다. 따라서 방 내부 공기 온도를 삼 도씨 낮추는 데에는 에탄올을 영 점 이일일 킬로그램 필요합니다. 또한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로 인한 방 온도의 증가를 막기 위해 필요한 에탄올은 일 분당 영 점 이사삼 킬로그램이 필요하는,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설계 결과입니다. 에어컨 내부에서 기체 냉매는 압축기를 통해 고온 고압으로 압축됩니다. 고온 고압의 기체 냉매가 응축기에서 열을 빼앗겨서 액체 냉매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빼앗긴 열은 실외기로 나가게 됩니다. 그 후 액체 냉매는 모세관을 지나면서 잘게 쪼개져서 압력과 온도가 낮아져 차가운 액체 냉매가 됩니다. 이렇게 차가워진 액체 냉매가 방 안의 열을 빼앗고 기체로 증발하게 됩니다. 열을 빼앗고 기체로 증발한 냉매는 다시 관을 타고 압축기로 가서 방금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이것이 에어컨의 한 사이클입니다. 저희는 에어컨이 한 사이클 돌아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데 일 분이 소요된다고 가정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정을 통해 계산을 하면 방 내부 온도 삼 도씨 낮추는 데에는 에탄올 영 점 이일일 킬로그램이 필요하고 그 후로는 온도 유지를 위해 분당 영 점 이사삼 킬로그램의 에탄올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설계 고찰입니다. 오차 원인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에 대해 고찰해 보았습니다. 우선 유체가 이동 중에 잃는 열을 무시했습니다. 냉매인 에탄올이 에어컨 내부 여러 기관을 거치면서 외부와의 열 교환을 고려하지 않아 오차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또한 초기 조건에서 외부로부터 열 출입을 배제했습니다. 초기 조건에서부터 방이 냉방되는 동안의 열 출입은 계산의 편의를 위해 배제하고 생각하여서 오차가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냉매가 가열되는 동안 현열값을 무시했습니다. 냉매가 에어컨 내부 기관을 지나면서 가열 혹은 냉각되는 동안 얻거나 잃은 열은 증발 잠열보다 매우 작은 값을 가져 제외하였습니다. 또한 냉매가 완전히 기화나 액화가 될 것이라 가정했습니다. 이러한 이유 등으로 오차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물리화학 삼 조 열역학 프로젝트 에어컨 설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